내년 2024년부터 지원받을 수 있는 바우처 종류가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임신, 스포츠, 교육, 농식품, 에너지 등 주기적으로 큰 돈이 들어가는 곳은 많은데요. 정부에서 이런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다양한 종류의 바우처 제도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중 산림복지 소외자를 지원하는 산림바우처부터 취약계층의 스포츠 참여 기회를 지원하는 스포츠 바우처, 저소득층 가구에게 생리대를 지원하는 생리대 바우처 등이 좋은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바우처 제도들은 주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저소득층이 대상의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의외로 바우처 중에서는 중산층 이상이어도 참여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바우처들은 해가 바뀔수록 지원 금액도 오르고 대상자 범위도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번에 몰라서 놓치고 지나가면 정말 아쉬울 바우처 제도들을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소득 재산 조건이 없거나 낮아 누구나 신청 가능한 제도만 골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함께 2024년 바우처 종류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임신과 출산과 관련된 바우처입니다. 임신, 출산 바우처는 자격 조건이 널널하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중 유명한 첫만남 이용권과 부모급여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만남 이용권은 22년 1월 1일 이후 출생한 신생아를 대상으로 200만 원을 지급하는 바우처 사업입니다. 따로 소득과 재산 조건을 보지 않으며 신생아의 출생일로부터 1년 안에만 신청하시면 국민행복카드 이용권을 통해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동 양육에 필요한 식료품, 가구, 의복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온라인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바우처 제도 중에서도 사용처가 넓은 편에 속합니다. 비슷하게 부모급여도 똑같이 소득과 조건을 따지지 않는데요. 대상자도 동일하게 22월 1월 1일 이후 출생한 0세에서 1세 사이의 아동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0세 아동은 월 70만 원, 1세 아동인 월 35만 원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아이를 어린이집으로 보내야 하시는 분들은 따로 보육료 바우처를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0세와 1세 아동 모두 월 51만 원 4천 원을 보육료로 지원받으실 수 있으며 0세 아동인 경우에는 추가로 현금으로 18만 6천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부모급여를 지원받은 아동이 만 2세가 될 경우에는 따로 가족 양육수당까지 받으실 수 있으니 출산 계획이 있으신 여성분들은 꼭 참고해주세요. 임신과 출산 관련된 바우처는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소득층, 차상위 계층 등을 대상으로 하는 바우처는 제외했습니다. 다음은 장애인 관련 바우처입니다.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바우처는 종류가 많지만 그만큼 조건이 까다로운데요. 그중 대상자 범위가 넓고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바우처만 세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장애인 활동 지원 바우처가 있습니다. 만 6세 이상에서 만 65세 미만의 등록 장애인을 대상으로 각종 서비스와 지원금을 바우처 형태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만 65세 이후에도 사회활동을 하기 어렵다고 판단되거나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은 경우 예외로 장애인 활동 지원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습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는 활동 보조, 방문 목욕, 방문 간호가 있는데요. 활동 보조는 지원사가 직접 수급자의 집에 방문해 세수와 양치질, 목욕, 실내 이동 등을 도와주는 신체 활동부터 청소, 정돈, 세탁, 식사 준비를 도와주는 가사활동, 통학이나 직장 출퇴근, 외출을 도와주는 사회활동으로 나뉩니다. 몸이 불편하신 장애인분들이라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바우처인데요. 서비스 이용 시간과 소득 수준에 따라 본인 부담금을 납부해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바우처 지원액도 부담금을 납부해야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많이 들어보셨을 장애인 평생교육 바우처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배우고 싶어도 배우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1인당 35만 원을 바우처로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만 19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중위소득 65% 이하인 사람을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만 19세 이상의 등록장애인일 경우에도 혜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강료나 교재비에 들어가는 금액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매년 한 번씩 한 달 동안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장애인분들이라면 내년에 꼭 준비하셔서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언어 발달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장애인 바우처 중에서도 장애 부모의 지원과 아이의 언어 발달에 초점을 둔 바우처 제도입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 바우처처럼 언어 발달과 관련된 서비스를 지원하며 국민행복카드 바우처를 통해 월 최대 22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만 12세 미만의 비장애 아동과 시각, 청각, 언어, 지적, 자폐 등 등록장애인 부모입니다. 한쪽 부모만 등록장애인에 해당해도 바우처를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소개해드리는 바우처 중에 유일하게 소득 기준이 명확한데요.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에 해당되어야 언어 발달 지원 사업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2024년 중위소득 120% 가구별 소득 금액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위소득 120% 기준 1인 가구는 월 소득 약 267만 4천 원, 4인 가구는 월 소득이 약 687만 5천 원 이상 넘으면 안 됩니다. 소득 조건 잘 참고하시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언어 발달 지원 사업의 서비스는 크게 언어 발달 진단 서비스, 언어 발달 지원 서비스, 부모 상담 서비스로 나누어지는데요. 진단 서비스는 아이의 언어와 청능 등 발달 수준을 진단하는 서비스입니다. 지원 서비스는 대상 아이에게 독서 지도, 수어 지도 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부모 상담은 아동의 언어 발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상담을 진행하는 서비스입니다. 자녀가 있으신 장애인분들이라면 자녀분들의 언어 발달을 위해서라도 한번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장애인 관련 바우처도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필수로 신청하셔야 하는 바우처만 골라서 설명드렸으니 꼭 놓치지 마시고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청년 관련 사업입니다. 청년마음 건강지원 사업이라는 바우처 제도가 있는데요. 만 19세 이상에서 만 34세 이하라면 무조건 신청할 수 있는 심리 건강 관련 바우처입니다. 특별하게 소득과 재산 요건을 보지 않으며 바우처 형태로 지급합니다. 지원받을 수 있는 서비스는 사전검사 1회, 50분간의 전문 심리상담 서비스 총 8회, 종결상담 1회로 총 10회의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유형별로 지원받을 수 있는 바우처 금액도 조금씩 다릅니다. 정신건강 전문요원, 임상심리사, 전문상담교사, 청소년 상담사가 진행하는 A형 서비스. A형 서비스보다 좀 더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내용을 다루는 B형 서비스가 있는데요. A형 서비스는 60만 원으로 54만 원의 바우처 지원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머지 6만 원은 본인 부담금입니다. B형 서비스는 A보다 조금 더 비싼 70만 원으로 정부 바우처 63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B형의 경우 본인 부담금 7만 원이 발생합니다. 물론 청년마음건강지원사업 우선순위 대상자인 자립준비청년이나 보호연장 아동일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을 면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임신 출산 관련 바우처부터 장애인, 아동, 청년 지원 바우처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소득과 재산 기준을 보지 않거나 기준이 널널한 바우처만 위주로 설명드렸는데요. 저소득층, 차상위계층, 수급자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바우처 말고도 더 많이 신청하실 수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바우처 제도는 잘 신청만 하면 예상치도 못한 곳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정부 바우처는 항시 신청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매년 일주일에서 한 달가량 짧게 모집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매번 언제 어떤 바우처를 신청할지 정하고 날짜에 맞춰 지원하기도 번거롭습니다. 이런 분들이라면 복지로의 복지 멤버십 알림 서비스를 신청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평생교육 바우처나 산림 바우처 등 바우처들은 따로 홈페이지에서 알림 신청해 놓을 수 있는데요. 신청하고 싶은 특정 바우처가 있으시다면 따로 홈페이지에 들어가 설정하는 것이 좋지만 나에게 맞는 바우처 알림을 모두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꼭 함께 따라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로그인 및 회원가입까지 진행하시고 오른쪽 상단에 맞춤형 급여 안내를 클릭해 제도 안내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 맨 아래에 맞춤형 급여 안내 복지 멤버십 서비스 신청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인증부터 개인정보만 입력하시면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본인의 가구 유형과 소득 조건에 따라 신청 가능한 바우처 소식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미리 알림 설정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바우처 종류부터 실시간으로 알림을 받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금전적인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황금 시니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돈되는 최신 정보, 혜택까지 제일 먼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